닉 부이치치 첫 번째 이야기. 포기하지 말라. 너는 생각보다 강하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제가 그동안 연구하고 있는 논문에 집중하느라 잠수를 탔습니다. 가끔씩은 그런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닉 부이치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는 용기와 소망을 갖게 되시기 바라며 자신의 현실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만 하는 분들에게는 팔다리 온전하게 가지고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장애아라면 어떻게 할 건가요? 절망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미리 초음파를 통해서 중절 수술을 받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닉 부이치치에 대해서 다들 알고 있죠? 닉 부이치치는 전 세계를 무대 삼아 희망을 전하는 복음 전도사입니다. 닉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에 호주 브리스번에서 세르비아 출신의 평신도 목회자인 아버지와 조산사, 간호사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선천적으로 두 팔과 두 다리가 없이 이렇게 태어납니다. 부모님은 그 당시 엄청난 좌절감과 쇼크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고 닉을 입양을 보내거나 버리지 않고 키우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렇게 신앙이 깊은 부모님과 친척들의 전폭적인 지원과 사랑 아래 닉은 건강하게 자라게 됩니다. 닉의 성격은 아주 밝고 쾌활했지만 자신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을 서서히 보게 되면서 앞날에 대한 두려움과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기 싫어서 어린 나이에 세 차례나 자살 시도를 합니다. 닉은 특수학교가 아닌 일반 학교를 다니면서 친구들로부터 엄청난 괴롭힘과 따돌림을 당하는 경험을 했지만 열다섯 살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열아홉 살 때 우연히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해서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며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닉은 팔다리가 없는 장애인인데도 불구하고 모험과 도전을 즐깁니다. 축구, 스카이다이빙, 스케이트보드, 서핑, 드럼 연주, 골프, 낚시, 컴퓨터, 스마트폰 등을 할 수 있으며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닉 부이치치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는 감동의 스토리를 지금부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절대로 주저앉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위한 계획을 세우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이 책의 조언을 잘 따른다면 놀림과 따돌림 따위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나를 좀 보세요. 나의 삶은 누구나 괴롭힘을 극복하고 터무니없을 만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돼요. 나만 가능한 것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내면에서 괴롭힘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일. 가해자들의 잘못된 말에 넘어가지 않도록 자신이 누구인지를 발견한다. 이. 가해자들이 원하는 대로 끌려다니지 말고 자신의 행동과 행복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진다. 삼. 가해자들이 뒤흔들 수 없는 강한 가치를 확립한다. 사. 자기 안에 언제라도 힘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안전지대를 만든다. 오. 우리를 위해 가해자들에게 맞서줄 수 있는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는다. 육. 괴롭힘으로 인해 생긴 감정에 대한 자신의 반응을 점검하고 통제한다. 칠. 괴롭힘 앞에 흔들리지 않도록 영적 기초를 쌓는다. 팔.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자신감 넘치고 더 믿음 충만하고 난관을 더 잘 다룰 수 있도록 괴롭힘을 배움의 기회로 삼는다. 구. 모든 종류의 괴롭힘에 대처할 수 있도록 나만의 괴롭힘 방어법을 만든다. 십. 남들의 고통을 인식하고 그들이 괴롭힘을 극복하도록 돕기 위한 공감 능력을 기른다. 나는 분명한 정체성을 확립했기 때문에 괴롭힘으로 인해 자신감을 잃거나 상처를 받지 않는다. 내가 누구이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안다. 다른 사람들로 인해 낙심하지 않는다. 내 행복은 스스로 챙긴다. 내 가치관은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분명한 가치관에 따라 분명한 인생 계획을 세운다. 내 힘은 내면에서 나온다. 그래서 남들로 인해 동요하지 않는다. 내 가족과 친구들이 언제나 내 편에 설 줄 믿는다. 물론 나도 언제나 그들의 편에 설 것이다. 내 감정, 특히 분노와 두려움을 늘 인식하고 그에 대한 내 반응을 다스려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유지할 것이다. 내 영적 기초는 강하다. 내가 특별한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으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고 확실히 믿는다. 내가 약할 때 내 창조주께서는 누구보다도 강하시다. 괴롭힘을 포함한 모든 난관에서 유익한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 있다고 믿는다. 기회가 있을 때 남들, 특히 어떤 식으로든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돕는다.
당신의 멋진 삶을 포기하지 마세요. 나를 특히 괴롭힌 질문은 다음과 같았어요. 하나님, 모든 자녀를 사랑하신다면 왜 나를 이 모양으로 창조하셨을까요? 그 나이 또래의 아이들은 기껏해야 못생긴 외모나 여드름 때문에 괴로워하죠. 하지만 나는 밤마다 침대에 누워 잔인한 현실과 씨름해야 했어요. 흉해도 좋으니 그냥 팔다리만이라도 주실 수 없었나요? 하다못해 팔 하나 아니면 다리 하나만이라도 주시지 그랬어요? 왜 저를 이렇게 태어나게 하셨나요? 팔다리 하나 없이 도대체 왜요? 이 몸으로 살아서 뭘 하나요? 팔다리가 멀쩡한 사람들을 기준으로 설계된 세상에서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내 가치와 미래에 대해 의심이 가득한데 괴롭히는 사람들이 내게 잔인한 말을 퍼붓고 조롱하고 내가 마치 괴물이라도 되는 것처럼 슬슬 피하니 더 죽을 맛이었어요. 너무 괴로워서 틈만 나면 죽음을 생각했어요. 선반이나 싱크대 위에서 몸을 아래로 던지고 싶은 충동을 몇 번이나 겨우 억눌렀는지 몰라요. 그러다 결국 열 살쯤에는 욕실에서 자살을 시도했어요. 물속에 머리를 푹 담그고 한참 동안 숨을 참았지만 부모님과 동생들이 내 장례식장에서 통곡하는 모습이 눈에 어른거려 결국 고개를 들 수밖에 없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슬퍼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했어요. 사실 그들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들에게 그런 고통을 줄 수 없었어요. 그날 나는 더 이상 죽음, 자살을 떠올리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그 뒤에도 나를 죽이는 파괴적인 감정이 수시로 몰려왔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내 줄어들었죠. 나는 괴롭힘이 사람을 얼마나 깊은 절망으로 끌고 갈 수 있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그 어두운 감정을 너무도 잘 알아요. 혹시 지금 낙심과 상처로 죽음을 생각하고 있나요? 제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살아갈 의지를 빼앗아가지 마세요. 당신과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멋진 삶을 누구에게서도 빼앗지 마세요. 더 나은 삶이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결국 자살했다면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기쁨과 사랑이 충만한 삶을 놓치고 말았을 거예요. 아들을 보는 것은커녕 평생의 짝을 만나 결혼에 골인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각양각색의 사람들을 만나 격려해 줄 기회도 얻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 앞에 어떤 멋진 삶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미래를 정확히 아세요. 지금은 쓰레기 더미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나요? 괴롭힘을 당해 삶이 비참한가요?
얼마나 힘들지 잘 알아요. 반드시 힘을 내야만 해요. 얼마든지 이 시련을 극복해낼 수 있어요. 분명히 더 좋은 날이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이 생각하지 못하는 미래를 놓치고 말 건가요? 나는 팔다리가 없어요. 하지만 꿋꿋이 버티며 거친 풍랑을 수없이 지나 지금 이 자리에 섰어요. 나는 평생 괴롭힘을 당했어요. 사실 여전히 괴롭힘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해요. 하지만 지금 나는 어엿한 남편이며 아버지가 되었어요. 내가 괴롭힘을 다룬 방식은 주로 나 자신의 반응을 통제하고 인생의 고난을 웃어넘길 수 있는 강한 기초를 쌓는 것이었죠. 누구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당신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 경험을 나누는 방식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싶어요. 한때는 내가 대학에 갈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세상에 짐이나 되겠지, 무슨 돈을 벌고 세상에 기여할 수 있겠냐고 생각했어요. 나를 남편으로 받아주고 사랑해줄 여인은 꿈도 꿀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되어 자식을 품에 안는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생각들은 완벽히 틀렸어요. 완벽하게. 가해자들이 내게 퍼부었던 나쁜 말도 전부 틀렸어요. 내가 스스로에게 했던 부정적인 말도 다 틀렸어요. 괴롭힘과 열등감으로 인해 한때는 그토록 암울하게만 보였던 내 삶이 지금은 그렇게 밝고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팔도 다리도 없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해 이토록 멋진 삶을 예비하셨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우리를 향한 창조주의 계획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멋져요. 그러니 우리를 위해 마련된 복된 삶을 두 눈으로 확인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함께 버텨요. 불완전한 나에게 작은 기대를 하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하나같이 우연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선택의 결과예요. 못되고 무분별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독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을 멈추게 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선택권은 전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있어요. 답은 어디에? 내 안에. 부모님은 나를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으로 키우셨어요. 우리 집은 믿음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우리 삼남매는 세상의 악영향으로부터 최대한 차단된 채로 자랐어요. 기독교 방송이 아니면 라디오도 들을 수 없을 정도였어요. 누구나 낙심할 때가 있어요. 누구나 의기소침해질 때가 있어요. 누구나 자신감을 잃을 때가 있어요. 십 대 시절에 내 코에는 아주 커다랗고 새빨간 여드름이 생겼어요. 팔다리 없이 코에 큼지막한 여드름만 가득한 모습을 상상해봐요. 어떤 여드름은 너무 커서 시야를 방해할 정도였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속상해서 견딜 수가 없었죠.
그럴 때 도움이 되었던 방법 중 하나는 내 외모 중에서 자신감 있는 부분을 찾아 그것에 시선을 집중하는 것이었어요. 나는 눈이 멋져. 보는 사람마다 눈이 매력적이라고 한마디씩 던지지. 이걸로 밀고 가겠어. 자신을 격려해주면 어떨까요? 남들이 잔인한 말로 우리의 자존심을 긁을 때 스스로 자신의 등을 두드리며 칭찬의 말로 용기를 북돋아주면 어떨까요? 거울을 보며 내 눈을 칭찬하고 나서 혹시 다음날 누군가가 눈 밑이 처졌다고 놀릴까봐 몹시 걱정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되면 내세우려던 장점이 날아가 버리는 셈이니까요. 사춘기 아이들은 자신에게 매우 비판적인 잣대를 들이대는 경우가 많아요. 그 시기에는 항상 자신을 친구들과 비교하며 왜 나는 저만큼 예쁘거나 인기가 많거나 운동을 잘하거나 똑똑하지 못할까 하며 자책하기 쉬워요. 그렇게 자신을 비판하기보다는 격려해 주는 게 어떨까요? 자, 괴롭힘 방지 일 점 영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쉽고도 간단한 첫 단계를 소개할게요. 자기 자신의 친구가 되라. 자신의 실수를 용서하고 자신의 흠과 실수를 용납해 보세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요. 좋은 면에 집중하세요. 나는 누군가의 기적이야. 누군가의 괴롭힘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조롱과 놀림으로 인해 자신감을 잃었나요? 그렇다면 자선단체나 장애인시설, 보훈병원, 노숙자 쉼터 같은 곳에서 자원봉사를 해보세요. 선생님이나 목사님 같은 어른들에게 어디서 봉사함을 좋을지 물어봐도 좋아요. 분명 유익한 경험이 될 거예요. 자신감이 생기고 감정적으로 훨씬 더 강해질 거예요. 내 행복은 내가 결정해. 괴롭힘을 당할 때마다 다음과 같은 말을 되뇌라고 권하고 싶어요. 내게 아무리 잔인한 말을 해도 내 안에 있는 영혼은 건드릴 수 없어. 너는 나를 기죽게 할 수 없어. 나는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 내 행복은 스스로 챙기겠어. 행복과 자존심을 얻는 것은 일종의 디아이와이, Do It Yourself 프로젝트예요. 최대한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스스로 노력이 필요해요. 자신의 재능을 많이 활용해 보세요. 강점은 더욱 키우고 약점은 보완하세요. 겸손하되 자신을 사랑하고 항상 최선을 다해 재능을 개발하고 목적을 쫓으세요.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면 도와줄 친구들이 알아서 찾아오고 우리를 괴롭히던 녀석들은 떨어져 나갈 거예요.
내게 팔다리는 없어도 남다른 의지는 있어요. 그걸 알았는지 부모님과 형제들은 일찍부터 뭐든 나 스스로 하게 했죠. 그로 인해 예전에는 서운하게 생각하고 볼멘 소리도 했지만 지금은 나를 응석바지로 키우시지 않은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어요. 어릴 적에는 장애를 핑계 삼아 뭐든 남이 해주길 바랬지만 우리 가족들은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팔다리가 없다고 해서 조금도 봐주지 않았어요. 지금도 우리 부모님은 나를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격려해주지만 내가 스스로 행복을 위한 책임을 회피한 채 신세 한탄으로 흐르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어요. 어릴 적부터 나는 형제들과 똑같이 잠자리를 정돈하고 내 방을 직접 치웠어요. 팔다리가 없어서 불가능하다고 약한 소리를 하면 부모님은 어떻게든 방법을 알아내라고 말씀하셨어요. 두 분이 딱히 엄한 편은 아니었지만 내게 스스로 살아갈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무척 애를 쓰셨어요. 나이를 먹을수록 독립적인 삶을 절실히 원하게 되었어요. 남들에게 의존한다는 것은 생각도 하기 싫었어요. 힘들어도 뭔가를 스스로 하는 법을 알아낼 때마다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어요. 부모님은 그런 나를 격려하셨고 스스로 불을 켜고 이를 닦고 머리를 빗을 방법을 알아낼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해 주셨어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괴롭힘이나 풍랑, 질병, 가정의 불화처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에 부정적으로 반응할지 긍정적으로 반응할지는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나는 선택권이 있어요. 우리 모두는 선택권을 가지고 있어요. 괴롭힘을 당하면 희생자처럼 징징거리기로 선택할 수도 있고 스스로 행복을 챙기고 괴롭힘에 올바로 대응하기로 선택할 수도 있어요. 청소년 시기에는 어른만큼 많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자신의 행동만큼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특히 인생의 난관에 대한 반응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은 보통 대단한 힘이 아니에요. 선택의 힘을 사용하기 위한 세 단계. 내가 아무런 미래도 없는 무가치한 괴물이라는 거짓말에 넘어가서 하마터면 아까운 목숨을 버릴 뻔했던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식은땀이 흘러요. 거짓말은 우리를 죽일 수 있어요. 단 우리가 그 거짓말을 마음에 담을 때 그 힘은 더 세져요. 그러니 거짓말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대신 진리를 받아들이세요. 진리가 뭐냐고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하게 창조하셨으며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목적을 이루라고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충분히 사랑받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을 안다면 그야말로 너무 놀라 뒤로 넘어갈지 몰라요. 우리의 가치는 외모로 결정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과 영혼 속에 무엇이 있는가예요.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대했더라면. 하나님의 길이 아닌 엉뚱한 길로 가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아요. 나는 천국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으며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으로서 그곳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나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사람의 손을 잡고 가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행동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어요. 내가 성경을 매일 공부하는 이유, 평안. 괴롭힘으로 인해 평안이 필요한가요? 어렵지 않아요. 언제라도 하나님의 평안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성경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이라는 선물 혹은 유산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이 구절에서 말하듯이 참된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어떤 사람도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없어요. 평안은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이며 그분이 이 선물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안에는 평안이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평안을 누리기 위한 믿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구하면 돼요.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돼요. 성경을 펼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발견하면 돼요. 성경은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긴다고 말해요. 이것이 내가 늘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예요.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려면 성경을 통해 매일 믿음을 새롭게 해야 해요. 이천십 년 지독히 힘든 시간을 보낼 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다음 말씀을 하루 종일 되뇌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많지만 하나님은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서 뭐든 하실 수 있다고 확신해요. 이 믿음의 기초가 내면에서부터 나를 일으켜 세우고 변화시켰어요. 수많은 인내의 기회들. 나는 인내를 기를 기회가 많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인내는 가치인 동시에 덕목이에요. 솔직히 고백하면 나는 여느 사람들보다 인내심을 늦게 깨우친 편이에요. 십 대는 물론 이십 대까지도 나는 뭐든 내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때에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어요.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 혹시 나 같은 실수를 저질렀나요? 그렇다 해도 너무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완벽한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아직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을 기회가 있는 것에 감사하고 진정한 삶, 만족스러운 삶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하세요. 혹시 상처를 준 사람이 생각나거든 찾아가 용서를 구하세요. 아울러 하나님께도 용서를 구하고 매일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요청해보세요. 어리석은 선택을 막는 절제의 힘.
하지만 자신만큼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남을 괴롭히는 녀석들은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녀석들이죠. 녀석들이 남을 조롱하고 괴롭히고 따돌리는 것은 자신의 악한 충동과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녀석들에게는 절제력 있는 모습으로 상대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이에요. 절제해도 얼마든지 인생을 즐길 수 있어요. 다만 적당히 하고 그만두기만 하면 돼요. 괴롭힘을 당하거나 마약 혹은 성의 유혹 앞에 설 때 절제력이 약해지면 하나님께 흔들리지 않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는 단단한 기초 위에 삶의 집을 지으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거둘 거예요. 아울러 괴롭힘이나 부당한 대우, 인생의 혹독한 환경을 다룰 수 있는 자신감과 용기, 탄력성을 얻게 될 거예요. 닉 부이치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